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엘림중고차 임과장이 직접 시운전을 체크하고 있고요.
보시게 되면 지금 머플러 라인도 다 깨끗하고요. 부식 하나도 없습니다.
아, 부식은 없네요.
네, 프레임도 다 깨끗하고요.
예, 예.
이쪽도 그렇고요. 그리고 배기 라인도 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하고.
안녕하십니까, 엘림중고차 임과장입니다. 네, 오늘도 또 여러분들에게 가성비 최고의 차량 오백만 원대부터 구백만 원대 차량으로 총 열 대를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열 대 모두 엘림중고차에서 알선수수료 부담없이 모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엘림중고차는 네, 이번 주 금요일 그리고 또 토요일까지 정상 영업을 모두 하고요. 그리고 추석 기간에는 네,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네, 일박 이일로 네, 쉬기로 결정을 했고요. 하지만 네, 영상은 계속해서 정상적으로 업로드가 될 거고요. 네, 계속 문의를 주시게 되면 네, 수요일부터 문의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예약을 예약제로 이렇게 차량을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주는 토요일까지 정상 영업을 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휴무고요. 하지만 비디오는 정상적으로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들도 컨디션 관리 상당히 깨끗한 차량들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보실 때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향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엘림중고차 대표번호로 문의를 주시게 되면 엘림중고차 임과장이 직접 여러분들에게 꼭 맞는 가성비 최고의 차량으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추천을 해드릴 차량은요, 현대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엘피아이 프리미엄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판매 금액은 오백팔십만 원이고요. 연식은 십사 년식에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엘피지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회색 바디 차량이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없습니다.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양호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와 오토 윈도우 장착되었고요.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장착되었습니다. 핸들 컨디션 관리도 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이 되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뒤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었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 관리도 깨끗합니다. 엔진 컨디션도 상품화가 모두 마친 차량이기 때문에 컨디션 관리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단순사고 차량입니다. 조수석 쪽 도어와 그리고 뒤쪽 범퍼 있게 판금 교환 들어갔고요. 엔진 너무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오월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정보 보험료는 십일만 일, 십일만 천원 나왔습니다. 두 번째 차량입니다. 세보레 트랙스 일 점 육 네, 프리미엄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판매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이고요. 연식은 십육 년식에 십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경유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블랙바디 차량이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없습니다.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핸들 컨디션도 이제 지금 까진 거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도 이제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주행 키로수는 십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이 되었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들어갔고요. 오토라이트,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오토 윈도우 모두 들어갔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 관리는 전혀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요. 네, 트렁크 공간도 이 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엔진 컨디션 상당히 깨끗하네요. 타이어 tread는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단순 사고 차량입니다. 조수석 쪽 이 열도 하나 판금 교환 들어갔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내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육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세 번째 차량입니다. 쌍용의 뉴 코란도 C 익스트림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육 년식에 팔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었고요. 핸들 컨디션도 네, 까진 거 전혀 없네요. 핸들 열선 장착되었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와 오토 윈도우, 계기판도 이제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팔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이 되었고요. 사제로 내비게이션 장착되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고 이 차량에는 이렇게 썬루프까지 들어갔습니다. 엔진 컨디션 깨끗하고요. 네, 트렁크 공간도 이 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고요. 타이어 tread는 지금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트렁크 쪽에 이렇게 단순 교환이 하나 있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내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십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네 번째 차량입니다. 삼성의 에스엠식스 일 점 육 네, 알리 최고급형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육 년식에 십이만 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가솔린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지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정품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 관리 깨끗하고요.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장착되었고요. 아, 핸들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네요. 계기판도 이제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이만 천 킬로미터 운행되었습니다. 이렇게 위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장착이 되었고요. 기어 앞쪽, 앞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고요. 전자식 파킹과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었습니다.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와 오토 윈도우 그리고 핸들 열선 장착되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장착되었습니다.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엔진룸 컨디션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앞쪽에 이렇게 단순 교환이 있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오월 양호 판정받았고요. 성능정보 보험료는 네, 십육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 차량입니다. 더 뉴 케이 세븐 엘피아이 럭셔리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칠백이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사 년식에 십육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엘피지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현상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휠 컨디션 까진 거 전혀 없고요. 엔진룸 컨디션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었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십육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이 되었고요. 기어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고요. 전방 센서 들어갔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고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 관리도 깨끗합니다. 핸들 컨디션도 현재 지금 까진 거 전혀 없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 후방 카메라 선명합니다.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이 차량에는 이렇게 썬루프까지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단순 사고 차량입니다. 조수석 쪽 뒤쪽 휀다나 판금 교환 들어갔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오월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정보 보험료는 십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여섯 번째 차량입니다. 기아의 더 뉴 케이 쓰리 일 점 육 트렌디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칠백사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육 년식에 십일만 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가솔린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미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네, 거의 뭐 준신차급 컨디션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도 더 설명이 필요 없을 만큼 그 정도로 컨디션 관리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었고요. 핸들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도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일만 천 킬로미터 운행되었습니다. 기어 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가 모두 들어갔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오토 윈도우 들어갔습니다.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들어갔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이렇게 싸제로 하이패스 단말기 장착되었습니다. 엔진룸 컨디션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지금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 정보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단순 사고 차량이고요. 뒤쪽에 이렇게 판금 교환 하나 들어갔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오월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정보 보험료는 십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일곱 번째 차량입니다. 기아의 신형 스포티지 일 점 칠 노블레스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육 년식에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블랙펄이 들어간 청색 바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현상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합니다. 후면부 썬팅이 좀 이렇게 들떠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깨끗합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 관리도 네, 깨끗하고요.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었고요. 핸들 컨디션도 까진 것 전혀 없습니다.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와 오토 윈도우 장착되었고요. 계기판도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이 되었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장착되었습니다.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장착되었고요. 아, 트렁크 공간도 이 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엔진룸 컨디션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나 판금 교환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올 양호 판정 받았습니다. 성능점검 보험료는 십일만 원 나왔네요. 여덟 번째 차량입니다. 쌍용의 뉴스타일 코란도 C 알엑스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팔백칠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구 년식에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준신차급 컨디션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전혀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도 뭐 더 설명이 필요 없을 만큼 구성대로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었고요. 핸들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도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운행이 되었습니다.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와 오토 윈도우 장착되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갔습니다. 내비게이션 이렇게 햇빛으로 해서 잘 보이진 않는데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합니다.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엔진룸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하죠. 타이어 tread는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나 판금 교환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올 양호 판정 받았습니다. 성능 점검 보험료는 이십만 이천 원 나왔네요. 아홉 번째 차량입니다. 산타페 디엠 네, 프리미엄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구백삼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삼 년식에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휠 컨디션, 네, 생활의 흔적이 이쪽에 살짝 아주 미세하게 있고요. 엔진룸 컨디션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이 들어갔고요. 계기판도 이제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이 되었고요. 기어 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 관리도 네, 깨끗합니다. 핸들 컨디션도 핸들 카본이 씌워져 있는데요. 컨디션 관리 깨끗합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이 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성인 두 명에서 차박을 하여도 상당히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나 판금 교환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에요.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정보 보험료는 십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마지막 차량입니다. 현대 올뉴 투싼 일 점 칠 스타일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칠 년식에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합니다. 휠 컨디션 네, 까진 거 전혀 없고요. 엔진 컨디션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 그리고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장착되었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키로수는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이 되었고요. 기어 앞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핸들 열선 들어갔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네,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역시 깨끗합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은 전혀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요. 핸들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하죠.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버튼 시동 장착되었고요. 트렁크 공간도 이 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나 판금 교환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올 양호 판정받았습니다. 성능정보 보험료는 십팔만 구천 원 나왔네요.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가성비 최고의 차량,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고 옵션까지 너무 풍부한 차량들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백만 원대부터 구백만 원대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들도 엘림중고차에서 알선수수료 부담없이 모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모두 가능하고요. 탁송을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탁송비 전액이 지원되고 있고요. 또 사무실로 방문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엔진 오일을 새로 교환을 해서 출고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님들께서 타시던 차량들을 최고가로 매입을 해드리고 있고요. 폐차 대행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번 주 토요일까지 정상 영업을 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까지는 네, 휴무고요. 하지만 정상적으로 영, 아, 비디오는 계속해서 업로드가 될 예정이고요. 더 문의를 주시게 되면 수요일부터 출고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들도 컨디션 관리 상당히 깨끗한 차량들이니까요. 여러분께서도 보실 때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향 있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엘림중고차 대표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엘림중고차 임과장이 직접 여러분들에게 꼭 맞는 최고의 차량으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연휴가 네, 시작이 되었는데요. 저희 엘림중고차 모든 구독자분들과 또 모든 시청자분들 모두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고요. 모두 고향으로 네, 내려가시는 길에 또 차량도 많이 막힐 텐데요. 모두 안전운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엘림중고차 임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